뱅크샷 노리는데요.
정경섭. 자, 타고 들어가면서 네.
아, 섬세한 뱅크샷이에요.
네. 뱅크샷 성공.
지금 한 번은 닿긴 했는데 이 두께가 이렇게 얇게 맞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.
네. 오, 네.
정말 꼭 맞게 맞춤형으로 들어갔다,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뭐 장축을 계속 저 훑고 지나갔나요?
그렇죠.
네.
이미래 선수가 좋은 기회를 지금, 예, 맞았네요.
이미래가 기회를 살립니다. 뱅크샷 이 득점. 뱅크샷 노립니다.
아, 잘 쳤어요.
뱅크샷 두 점.
네, 여기서 뭐 가장 이상적인 그림으로 네, 해결을 합니다.
네.
네, 장쿠션 또 세 번 맞추는, 예, 해법으로 들어가죠.
네.
비껴서 장장장으로.
잘 들어갑니다. 세트 포인트 만듭니다.
아, 김병호 선수가 완벽히 이제 자신의 컨디션을 찾아냈어요.
네.
최적 두께, 최적 스피드, 최적 당점입니다.
네. 이번 오 세트 승리하면 어, TS JDX 히어로즈는 최소 일 점 획득이기 때문에 지지 않고 최소 비기는 거기 때문에 일 위로 올라가거든요.
그렇죠.
승점상.
아, 마무리 좋습니다.
네.
삼 이닝. 자, 오, 일목적구 굉장히 얇게 맞고 지나갔거든요.
오호. 그렇죠. 지금 뭐 김남수 선수가 미안하다 이렇게 손을 한번 들었지만 이건 일단 빨간 공의 오른쪽으로 걸리게 하는 게, 아, 얇게 맞고 원 쿠션이 더 맞고 들어갔다.
네. <laughs> 아, 네.
이거 미안하다 그래야 되겠네요. 단장장으로 맥시멈 잉글리시로 지금 플러스 투를, 예, 노려봐야죠.
어.
지금 뭐 시스템 소용없습니다. 지금 감각적으로 해결을 해야죠.
아, 들어갑니다.
아, 네.
아, 단숨에 십 점까지. 자, 에스케이렌터카 위너스가 일 세트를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어, TSJDX 히어로즈 일 세트부터 무섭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.
네. 그런 뱅크샷인데요.
아,
어, 풀어내는 모랄레스입니다.
지금 이 샷은 정말 훌륭한 샷이에요.
네. 아,
공이 바로 옆에 붙어 있었고 내공도 레일에 가까이 있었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런데 이렇게 스트로크를 부드럽게 하면서
아.
어, 이 쓰리 뱅크 라인을 그대로 태웠어요.
한 점 차.
걸어서 바로 또 이 점짜리 들어가죠.
아하, 득점 좋습니다.
어, <laughs> 네.
역전에 성공합니다. 자, 결국 뱅크샷으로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.
여기서 속도가 만약에 느리게 되면 단쿠션에 더 일찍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서 빨간 공의 왼쪽으로 길게 공이 이제 비켜나간단 말이에요.
아. 음.
지금도 아주 실속 있게 잘 처리했습니다. 어, 잘 태웠어요.
어, 돌아가면서 이 공이 네, 들어갑니다.
아, 멋진 샷입니다. 이렇게 쳐주니 또 팀이 신이 안 날 수가 없겠어요.
<laughs> 아, 정말 신나겠네요.
우상단에다 놓고 공이 약간 휘어지면서 단쿠션에 맞게 되면 리버스가 되면서 이제는 빨간 공이 안 맞을 수가 없게 되죠.
네. 어. 네. 어, 코너 쪽으로?
어, 저는 길게 간다고 생각했어요.
네. 와. 네.
어, 그런데 이걸 날카롭게 공을 베어버리는, 네, 그런 두께가 나와버렸죠.
어, 네. 아, 진짜 벤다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네, 날카롭, 날카롭습니다.
네.
아, 이번엔 쓰리 뱅크로
자, 자, 김병호 선수가 마무리합니다.
걸치네요. 와, 네. 옆돌리기로, 예, 대회전을,
크게 도는데요.
네, 빠질 틈 안 보입니다.
네. 김병호. 최소 일 점 획득이기 때문에 지지 않고 최소 비기는 거기 때문에 일 위로 올라가거든요.
그렇죠.
승점상.
아, 마무리 좋습니다.
네. 오 세트를 김병호가 십오 대 칠로 승리하면서 세 개의 세트를 확보했고 최소 승점 일 점 확보, 이제 일 위로 올라가는 오 세트의 승리가 되겠습니다.